아까 세차하면서 저기 잠깐 봤는데 어, 어저께 중간새가 중간새하고 새끼하고 같이 온 것 같아요. 어, 저기 있네. 우후 우후후후. 안녕하세요. 오늘 새끼하고 같이 오셨어요? 네. 우후 우후후후. 엄마와 같이 왔어요. 아우, 날씨가 참 덥죠? 여기서 쉬었다가 가시려고요? 네. 안녕하십니까. 여기서 쉬었다가 밥, 빵 먹으러 오신 거죠? 음, 남편은 어, 마누라는 안 데리고 오셨나? 아이만 데리고 오셨네. 하기야 뭐 날씨가 더우니까. 날씨가 참 덥죠? 더운 것 같네. 새끼가, 아, 엄마 더워요. 아유, 색깔이 완전 다르네. 어우, 예뻐. 어, 예뻐요. 우리 주유소에 잘 데리고 오셨어요. 내가 앞으로 맛있는 거 많이 줄게요. 내가 여기 있는 한. 늘 건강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아유, 이, 어떻게 새끼를 이렇게 데리고 올 줄이야? 아이고. 우후후후. 우후. 아, 예뻐요. 뚜두뚜두뚜두뚜. 블루베리 나무. 새들은 까치도 여기 와서 밥을 먹으러 와요. 멀리서, 아주 먼 곳에서 이곳으로 날아오더라고요. 다시 생각하고 날아오는 거죠. 여기에 오면은 깨끗한 물과 밥이 있어. 너무 걱정하지 마. 내가 깨끗한 물을 늘 줄 거야. 내가 여기 있는 한.